보험을 가입하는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면요, 똑같은 말을 해요. 제가 가입한 보험이 무슨 보장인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가입한 보험이 잘 가입한 건지 잘못 가입한 건지 잘 몰라요. 라는 말씀들을 공통적으로 하는데요. 일단 그러면 보험을 여러분들에게 쉽게 정의를 내리고 기준을 잡아드린다면, 가입하는 목적은 순수한 위험 대비의 목적, 치명적 위험을 먼저 대비하는 그런 기준이나 이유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치명적 위험은 그럼 무엇이냐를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특약이 있는데 그 수많은 특약을 모든 가입자들이 다 준비하는 건 불가능할 거고, 그 수많은 특약은 계속 시간이 가면서 달라지기도 하고 보장이 커지기도 하고 새로 만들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기준이 중요한 건데, 자, 암이나 뇌졸중이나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또는 아직 내가 정년이 되지 않았는데 일찍 사망한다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고로 인해서 또는 질병으로 인해서 간병 상태가 됩니다. 그거를 이제 일상생활이 독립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건데요. 장기간 요양원에 뭐 입원하고 시설에 입원하고 병원에 입원하고 퇴원하고 경제적 어떤 어, 소득이 단절된, 단절될 수 있는 정도의 상해나 질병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고도의 장애, 후유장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보험이 필요한 이유는 많은 특약을 백 세 만기로 설계를 해서 모르고 그냥 보험료를 납입하는 것이 아니고 치명적 담보 위주로 일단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암진단비 오천만 원. 이게 만약에 내가 생활비로 우리 사 인 가족이 부족하다면 복층 설계를 해서라도 암진단비를 일억 원, 또는 가족력이 있다, 유전력이 있다, 뇌졸중 진단비를 일억 원, 또는 심근경색 진단비를 일억 원, 이런 식으로 큰 위험을 먼저 기준 정해가지고 준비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요. 후유장애 최대한 가입금액 크게, 사망 일억 원, 이억 원, 삼억 원 이런 식으로 보장 금액을 크게 준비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또 납입 여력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납입 여력은 충분히 상황을 좀 검토해서 납입 기간이랑 보장 기간을 잘 설정해서 현명하게 좀 우선순위를 정해서 준비하면 좋고요. 보통 보험회사가 보험 상품을 판매할 때 그 소위 어, 사망과 관련된 것들은 중복해서 많이 설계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생존 보장으로 들어가는 암진단비나 뇌졸중 또는 심근경색은 한도 자체가 한 상품에 크게 들어가지 않아서 종합보험 안에다가 치명적 위험을 대비할 수 없기 때문에 A사, B사, C사 나눠서 치명적 위험을 나눠서 가입하게 되면 어차피 이게 정액 보장이라서 보장을 중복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치명적 위험에 대해서 어떤 기준이냐면 경제활동기에 혹시라도 일어났을 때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경제적 어떤 손, 손해 또는 남은 가족들이 겪을 수 있는 경제적 어려움을 큰 위험 위주로 준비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러니까 특약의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달라진다라는 점을 볼 때 우리는 일단 그 보험의 종류를 얘기할 때 우리가 뭐 생명보험, 손해보험, 건강보험, 암보험, 상해보험, 운전자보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요즘 상품과는 틀릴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게, 건강보험이지만 특약의 종류가 건강담보 수많은 특약을 다 담지 않아요. 그거는 잘못된 방식에 여러분들이 피해보는 보험 설계 방식이었고, 건강보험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특약만 골라 담는 것이 제가 주장하는 치명적 위험을 잘 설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강보험 안에다가 상해 후유장애만 삼억, 보험료는 만 원입니다. 자, 건강보험에다가 뇌졸중에 대한 진단비만 오천, 보험료는 이만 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건강보험이지만 특약의 종류는 많이 들어가게 돼 있지만 특약의 종류를 다 집어넣어서 일반적인 어떤 위험을 평균화시켜서 준비한다면은 그거는 손해볼 확률이 커지겠고요. 여러분들이, 우리 소비자분들이 원했던 담보만 골라요. 그래서 회사를 비교해서 한도가 많이 들어가고 보험료가 저렴한 상품을 찾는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보험을 필요한 이유가 있겠고, 설계를 잘하는 이유가 있겠고, 혹시 내가, 내가 그게 설사 위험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위험 대비를 저렴한 비용으로 잘했기 때문에 아까운 보험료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보험에 필요한 이유의 어떤 치명적 위험은 요즘에는 좀 달라져가지고 뇌졸중보다는 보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 어, 또는 뭐 심장질환, 뭐 다양한 특약이 확대됐잖아요. 그 다음에 산정특례 연간 일 회 지급 이런 것들이 과거에는 판매하지 않았던 보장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보험은 치명적 위험을 대비하지만 플러스 업그레이드를 하는 형태다. 계속 보완해서 보장 자산을 크게 만들어주는 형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르고 보험 설계를 하면 그거는요, 어떻게 보면 어, 나의 보장 자산을 나의 기준으로 맞춰서 설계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 평균적 어떤 위험으로 그냥 맡겨서 남들과 똑같이 하는 거니까 굉장히 좀 보험료가 일부 비싸게 설계될 수 있고요. 내가 정말 필요할 때 원하는 보장을 크게 보장을 못 받기 때문에 특약마다 그런 특징이 있는 점도 저는 좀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영상을 어, 십 분이 안 되는 시간, 지금 팔 분경 정도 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이게 지금 라이브로 지금 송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치명적 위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혹시 하고자 하시는 그런 의견들이 있을까요? 사실상 고민되지 않나요? 기간을 너무 그러면 짧게 가져가면 나중에 내가 나이 들어서 보장을 못 받으면 어떡해요가 실질적으로 많은 질문들을 해요. 이해는 하겠는데 팔십 세 만기로 준비를 하거나 삼십 년 만기로 준비를 하면 구십 세, 백 세가 되면 보장을 못 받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들을 사실상 많이들 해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만기에 따라 보험료가 많이 달라지는 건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그러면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보장을 작게 가져가면서 만기를 길게 하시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고요. 보장을 크게 준비하면서 만기를 짧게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데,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쁘다 사실 정답을 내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기준에 맞게끔 소비자가 좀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혼란스럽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또 이해를 합니까? 화폐 가치가 하락합니다.
음.
어차피 보험금에 대한 화폐 가치는 하락하기 때문에 뭐 팔십 세 이후에는 벌써 오십 년 후가 아닙니까? 또는 뭐 사십 년 후가 아닙니까? 이런 말씀들을 분명히 하시거든요. 또 반대의 어떤, 어, 질문을 들어보면 팔십 세가 이후에, 팔십 세가 지나면은 실제 요즘에 워낙 나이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되게 이제 인구가 증가하는데 그때 가서 보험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라는 부분에서 그래서 보험은 어렵다라는 말을 합니다. 실제 우리가 보험을 가입해서 십 년 유지율 같은 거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계속 보험회사는 상품을 바꾸고 더 좋게 만들고 없었던 특약을 개발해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시점에서는 백 세 만기가 필요하다는 생각만 해가지고 보험을 넣었지만 이, 삼 년 지나고 보니까 백 세 만기가 필요한 건 알겠는데 위험에 대한 설계가 더 좋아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계속 해지하고 다시 가입하는 악순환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그 보험에 대한 필요성을 보험회사의 이슈를 쫓지 말고 기본적으로 그냥 보험에서 필요한 위험만 엄선해서 중요한 위험, 치명적 위험을 먼저 찢어서 넣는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상해보험에도 건강담보가 들어갈 수 있고요.
건강보험에도 또 건강담보와 상해보험 담보가 들어가서 이제 특약만 엄선해서 찢는 게 정닥터가 얘기하는 치명적 위험을 특약을 골라 집어넣는 혼합설계의 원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후유장애도 사십이억을 만들어줬어요. 그럼 그거는 한 번에 상품에다가 사십이억을 넣어줄 수가 없고 수년에 걸쳐서 후유장애 오억 원, 후유장애 삼억 원, 후유장애 삼억 원, 후유장애 이억 원, 후유장애 일억 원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를 해서 제가 후유장애 사십이억을 만들어준 거예요. 자, 유사암에 대한 진단비도 저희 아이들은 이억 원 가까이 만들어줬어요. 근데 그거는 한 증권에 이억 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상품에는 오천만 원, 어떤 상품에는 삼천만 원, 어떤 상품에는 또 삼천만 원, 또 이게 어떤 상품에는 이렇게 계속 누적으로 보장을 업그레이드를 해주다 보니까 특약을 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했지 상품을 가지고 백 세 만기가 좋냐 팔십 세 만기가 좋냐를 가지고 논쟁을 하면 계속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일 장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그런 주제는 치명적 위험이 무엇이냐, 치명적 위험의 큰 위험을 먼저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보험에서는 어떤 건강보험이나 상해보험이나 암보험이나 뭐 종신보험이나 뭐 저축성보험이나 이렇게 구분한다기보다는 그 상품에 내가 원하는 특약을 선택해서 설계를 해서 이거를 중복으로 보장자산을 키워나가는 그런 어떤 이해를 하고 설계를 하는 게 중요하고, 모르고 만약에 설계를 하실게 되면 해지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굉장히 목적을 정하지 않은 백 세 만기는 사치에 가깝습니다. 만기가 비록 짧더라도 그 기간 동안 삼십 년이 짧아요? 오십 년이 짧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삼십 년, 오십 년은 되게 긴 시간이기 때문에 그 원하는 특약을 제대로만 설계를 해서 최저보험료로 설계를 하면 설계를 잘하는 비법 원리는 바로 그것이다. 그리고 내가 어떤, 어, 특약을 설계하기로 한, 하고 나서 회사마다 비교를 했을 때 달라져요. 최저보험료가 다르고 한도가 다르고 보험료가 다르고 기본 연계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차차 제가 다음, 어, 목차에서 계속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십이 분 됐는데 시간을 되게 짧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설명을 드리다 보면 계속 말이, 말이 계속 늘어나서 많아집니다. 질문 있을까요? 오늘 보험이 필요한 이유와 치명적 위험을 대비해야 되는 기준에 대해서 달라진다. 그렇지만 어떤 특징적 내용은 여러분들 개개인에 맞춰서 설계를 하기 때문에 그 기준만 정하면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전 정의를 했습니다. 보안에서 설명 듣고 싶은 거 있나요? 여러분들?
없습니다.
없습니다. 완벽한가요?
네, 완벽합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완벽하신가요? 자, 내가 가입한 보험에 대해서 제대로 된 분석과 제대로 된 나의 상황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주기적으로 검토를 하셔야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다음 장에는 주제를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보험으로 손해보는 이유, 필패하는 이유, 이걸 가지고 영상을 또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